음? 이 내가 보고 싶어서 왔나? 당연한 일이지. 승리 연회는 준비됐겠지.
무슨 일로 오셨죠? 전 바쁜데요. 마침내 실용적인 마법이 등장할 차례군요.
그분만큼 강해지고 싶어요. 당신도 다크초코 쿠키님을 존경하는 동지로군요.
어? 넌 뭐냐? 좋은 말 할 때 비켜! 우유맛 쿠키 녀석이 또 뭐? 다치기라도 한 거면 가만 안 둔다!
물러서라. 여길 어떻게 들어왔지? 이것이 내 선택이다. 더 이상 과거에 사로잡히지 않겠다.
영원히 그분만을 섬기리. 어둠의 시대가 곧 도래할 거예요. 당신도 따라오시겠어요?
<laughs> 어둠의 힘에 관심 있어? <laughs> 기분 좋은데? 아무도 날 막을 순 없지.
안녕. 버섯 좋아해? 한 입 먹을래? 와! 다 같이 버섯 파티를 하자.
쥐새끼가 들어와 있어. 단 것은 쥐가 꼬이지.
건방지게 이름을 요구하다. 성에 침입해 멋대로 난동을 부린 주제에.
어? 뭐라고? 어, 알겠다. 너 내가 쿠키로 보이는 거로군.
너희들은 설마 쿠키? 나 말고 다른 쿠키를 보는 건 오랜만이야. 이 회로 설계가 궁금해. 뜯어봐도 돼? 꼭 싸워야 하나.
우린 할 일이 있다고. 왜 우리더러 자꾸 놀아달라는 거야?
심심하단 말이야. 내가 뭐 그렇게 어려운 부탁했니? 어? 방금 뭐 한 거야? 칭찬? <laughs> 내가 잘하는 건 나도 알아. <laughs> 답답했는데 잘 됐다. 다 부서져도 난 몰라. <laughs>